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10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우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말씀은 공의롭게 판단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난주 수요 저녁 예배 말씀 기억하시지요? 예수님이 초막절 명절이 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다른 형제들과 함께 그분의 땅 유다 땅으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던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의 형제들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였고 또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수님께 같이 명절에 유대 땅으로 올라가자라고 권면하고 요청하였지요. 그러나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본인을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내지 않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형제들만 먼저 초막절을 지키러 유대 땅으로 올라가라 명하셨습니다.
자, 그 말씀이 요한복음 7장 8절에 등장을 하고 있지요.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그런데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기서 예수께서는 명절에 유대 땅에 들어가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의 이 말씀과 행동이 불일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8절 말씀하고 10절 말씀이 이렇게 다르지? 8절 말씀에서는 전에는 예수님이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왜 10절 말씀에서는 유대 땅으로 들어가셨지? 라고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내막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7장 8절 말씀에서 당신의 때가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바로 무엇이냐 하면 그때 당시 형제들과 당장, 그때 당시, 지금 당장 유대 땅 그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신 것이죠. 조금 더 시간차를 두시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올라가실 것이라는 말씀을 예수께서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바로 예수께서 유대 땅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 초막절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신 이후에 유대인들과 이야기를 나누신 사건이 등장을 하고 있지요. 자, 오늘 본문 말씀 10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거기서 예수께서는 형제들이 유대 땅으로 올라가신 이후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무도 몰래 조용히 은밀하게 유대 땅으로 들어가십니다. 자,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나 아니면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모습을 공식적으로 드러내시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예수님의 사역 활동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임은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 사건은 나중에 예수께서 짊어져야 할 그런 주님의 일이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이동을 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왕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화려한 모습으로 왕의 귀환을 알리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신은 왕이 아니라 종의 형체를 가지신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가장 낮은 자리로 가장 조용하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움직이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너무나도 대조적인 모습을 예수님 보이고 계시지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소위 말해서 SNS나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나 카카오톡이나 여러 가지 사회 관계망 서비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서로 온라인으로 소통을 하지만 그 내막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물론 외로움도 있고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사귀고 싶은 그런 순수한 마음도 있지만 자기의 삶을 수많은 불특정 다수에게 보여줌으로써 자신을 상품화하여 또 돈을 벌기도 하고 언제나 자신의 자랑거리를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자꾸 그런 모습들을 드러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나 그런 욕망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의 삶의 수준을 높이고 또 자존감을 세워보고자 하지만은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기식의 삶은 순간적으로는 굉장히 즐겁고 또 나에게 유익한 정보도 제공하면서 서로 원활한 소통을 통해서 친구도 만들어가며 즐거움의 소통의 통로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자기 삶을 계속해서 아름답게 가꾸고 또 가치 있는 삶으로 만들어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삶을 쫓아가다가 자기 자신은 없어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지도 몰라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지 못하고 오히려 헛된 꿈을 꾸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는 것이지요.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쫓아서 움직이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굳이 드러내지 않고도 조용한 가운데 빛을 드러내는 삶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명절에 올라가신 모습을 보지 못하더라도 이미 예수께서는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관심의 대상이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보십시오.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수군거립니다. 예수가 어디 있느냐? 예수가 어디 있느냐? 수군거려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서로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야, 그분 너무 좋은 분이야. 야, 저기 어려운 사람들도 막 도와주고 병을 고쳐주기도 하고 너무 좋은 분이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아니야, 무슨 좋아. 그 사람은 아주 사람들 미혹시키는 이상한 사람이야. 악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 누구도 어떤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판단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님의 겉모습만을 보고 그리고 예수께서 행하신 그 이적만을 보고 판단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더구나 13절 말씀에서 그들은 자신들이 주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아, 내가 예수님은 이런 분인 것 같아, 이런 분이야, 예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얘기했던 것을 드러내놓고 다른 사람들에게 막 큰 소리를 떠들면서 얘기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뒤에서 수군거리기만 했다는 것이죠. 예수 이야기를 드러내놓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들 중에는 예수를 극도로 미워하고 반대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눈에 띄게 될 경우에는 혹시라도 예수님을 미워하는 그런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이 피해를 당하지 않을까, 아니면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두려워서 예수님에 대해서 마음껏 드러내놓고 이야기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한 말과 예수님에 대한 판단도 마음대로 제대로 하지 못하고 기회주의자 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일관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진실을 왜곡해서 판단하고 또 그 중에 진실한 말이 있더라도 자기 자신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면서 하기 때문에 진리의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과감하게 소리내서 용감하게 진리는 이렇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를 아는 사람들이죠. 진리를 아는 사람들은 진리를 과감하게 선포하고 외치는 그런 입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왜곡된 판단과 거짓된 모습 앞에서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짓 없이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생명의 싹을 틔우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본문 14절 말씀에 기록되어진 대로 사람들이 이미 초막절 명절을 중반 정도 지내고 있을 때, 한참 지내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그때서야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본인이 조용히 있어야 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실 때를 잘 알고 계셨던 분이죠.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집이 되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 것입니다. 그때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말씀 듣고 굉장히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정통 랍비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침없이 잘 가르칠 수 있는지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은 어떤 존재였어요? 나사렛 출신에다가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이었고 또 학문도 없이 천하게 그렇게 가난하게 다니다가 천한 사람들을 만나서 제자로 삼아 다니던 그런 이상한 사람이 바로 예수였다는 것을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과 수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는 본문 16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성전에서 전하시고 가르치신 것은 예수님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세상에 전하신 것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예수께서는 다시 본문 말씀 17절에서 사람이 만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했다면 바로 그 사람이 예수께서 전하시는 그 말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인간적인 교훈인지 잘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누구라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뜻대로 잘 살고 있다면 우리는 절대로 이단 사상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이비 종교나 이단 단체에 빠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바로 그 말씀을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람이 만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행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내가 전하는 그 말이 정말 인간의 그런 생각으로 비롯된 그런 교훈인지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한 것인지 그 사람은 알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과 사이비 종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을 포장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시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진리라고 외치는 그런 거짓된 이단 사상을 바로 구분할 수 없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오늘 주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분별하고 이 세상을 잘 다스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못된 교훈에 빠져서 인생을 망치지 않는 진리의 길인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는 본문 18절 말씀에서 당신이 가르치고 계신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을 듣고 놀라는 그런 사람들에게 스스로 교훈을 만들어내는 사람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의 차이점을 말씀해 주십니다. 스스로 자기 교훈을 만들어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 사람은 자기의 이름을 높인다는 거예요. 자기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것입니까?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십자가대에 가리고 오직 진실만을 말하며 그 안에서 거짓이 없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가르침만이 진실하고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목적을 분명하게 둔다면 우리는 분명 본문 말씀의 예수님과 같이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진리를 선포하는 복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 19절과 20절 말씀에서 예수께서는 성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그들 중 단 한 사람도 제대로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율법을 잘 지켜서 율법주의자로 계속해서 살아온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너희들은 율법을 잘 지키지 않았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지 질문까지 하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시치미를 떼면서 자신들이 왜 예수님을 죽이겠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리고 예수님 보고 도리어 이상한 사람이라고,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이러한 상황이 벌어진다면 유대인들의 이 발언은 아마도 일종의 가스라이팅이 될 수 있겠지요. 잘못된 논리로 자신들은 전혀 잘못이 없고 피해자인 예수님만 이상한 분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께서는 마지막으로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에서 그들에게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임의대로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는 이유만으로 할례 의식을 행하였죠. 그러나 예수께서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사건에 대해서는 생명을 살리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 예수님의 행동을 옳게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책망하였습니다. 네가 안식일을 범하지 않았느냐? 본인들은 범했음에도 가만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그 안식일을 범했다고 얘기를 한 거죠. 이것은 그들이 얼마나 모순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지, 얼마나 자기중심적인 그런 편협한 생각에 매달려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할례를 지킨다는 이유로 안식일을 범하면서도 예수께는 이 모세의 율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끊임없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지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모습에서도 이러한 잘못된 신앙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들의 편의대로 신앙생활을 하고요. 그리고 그 잣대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비판하고 겉모습만으로 전부를 판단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죠. 그러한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공정하지 못하고 공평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추구하는 방향과 다른 방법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세상의 한쪽 방면으로만 편중된 생각을 할 때, 편중된 판단을 행할 때에, 한쪽으로 치우친 구부러진 평가를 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공의로운 판단은 어느 한 사람도 세상에 밀리지 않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가장 올바른 길을 따라서 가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형식주의적인 자기 기준과 또 그 잣대로 주변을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형식적인 절차에 따른 그런 과정이 신앙생활이라고 한다면 그 신앙생활은 굉장히 무의미하게 될 것입니다. 늘 다른 사람들과 주변에 잘 보여주어야 하는 그런 거짓된 모습으로 포장된 것이기 때문이죠. 세상 사람들은 진짜처럼 보이는 가짜를 쫓아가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죠? 우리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아닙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진짜를 만난 사람은 더 이상 인생에서 가짜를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진짜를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는 진짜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신앙생활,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초점을 두고 자기 만족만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것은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공의롭게 판단하라 라는 말씀과 같이 우리는 어느 순간에서도 어떤 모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되어서 주변에 그분의 진리의 말씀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길이고 세상 사람들을 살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종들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예배드렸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가짜를 진짜처럼 여기면서 내 주장만을 펼치며 내 잣대로 사람들과 주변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잘못된 평가를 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공의롭게 판단하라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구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